안녕하십니까. 저희 연구 주제는 halloysite nanotube의 염료 제거능 평가 및 산처리를 통한 표면 개질입니다. 발표 순서는 서론, 실험 방법, 결과, 결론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고품질의 섬유와 많은 수요로 인해 많은 양의 염색 폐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식물에게서 천연 염료를 얻기에는 수요를 맞추는 데 한계가 있어 결국은 대부분 화학적으로 합성한 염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염료는 적은 농도로도 물의 색을 크게 바꾸기 때문에 수질 관리 요소 중 하나인 색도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게다가 염색 공정은 피염물에 염료를 부착시키는 과정에서 다량의 물을 소비하여 폐수 방출량이 많습니다. 실험의 흡착제로 사용할 halloysite는 국내에서 대량 산출 가능한 고령토의 대표적인 광물로 튜브형 미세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종해비가 큰 미세구조로 저부가치 원료로 알려졌지만 최근 카본 나노튜브와 유사한 미세구조로 인해 흡착 등 고부가치 산업에서 선도되고 있습니다. 국내 흡착 공정은 대부분 활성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활성탄은 한정된 무연탄의 매장량과 국내 무연탄의 높은 회분으로 인해 우수한 활성탄을 얻기 힘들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지속적인 교체가 필요함에 따른 가격 문제도 발생하게 됩니다. Halloysite는 국내 지역에서 대량 산출 가능하며 활성탄 대비 약 15배 저렴하지만 흡착능은 그에 미치지 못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halloysite 흡착능을 평가하고 그림과 같이 기존 halloysite를 산처리를 통하여 비표면적을 증가시킴으로써 신규 수처리용 흡착제로서의 가능성을 제시하고자 진행하였습니다. 산 처리 방법입니다. Halloysite 분말을 불순물의 유무로 나누어 불순물이 많은 로우 등급을 산처리하여 흡착능을 개선하고자 했습니다. 산처리 과정은 황산에 3시간 반응시켜준 뒤 증류수로 washing 후 pH를 6에서 7로 조정해준 다음 isopropyl 알코올로 세척 후 70도 오븐에서 12시간 이상 말려주었습니다. 그 다음 굳은 덩어리를 막자사발로 갈아서 100마이크로미터 이하로 체를 친 후 2시간 이상 말린 halloysite를 활용했습니다. 흡착 대상 물질로는 양이온성 염료로 methylene blue, malachite green, crystal violet으로 하였습니다. 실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각각의 플라스크에 25ppm부터 800ppm 농도로 pH 7의 염료 용액과 흡착제를 넣어 반응시킨 후 흡광도를 측정하였습니다. 용액의 pH는 7로 조정해 주었고 측정된 흡광도를 농도로 환산 후 모델링하여 결과를 정리했습니다. 저희가 실험한 사진입니다. 에러 값을 줄이고자 3반복으로 진행하였으며 플라스크 앞에 각각의 흡착제의 무게를 적어 세팅해둔 다음 흡착제를 넣고 아래 사진과 같이 인큐베이터에서 48시간 동안 반응하였습니다. 샘플링은 2시간, 24시간, 48시간 총 3번 진행하였습니다. 위표는 기존의 halloysite와 60도, 90도에서 상태에서 산처리를 한 halloysite의 TEM 사진입니다. 산처리를 할수록 튜브 구조가 점점 가늘어지고 알루미늄과 철의 비율이 점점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90도에서는 튜브의 구조가 많이 파괴되는 것을 확인하고 etching 온도를 60도로 산정하였습니다.
다음은 methylene blue 흡착 실험 결과입니다. 흡착량 실험값을 보시면 etching한 것이 기존 흡착제보다 흡착능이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정계수 R제곱을 보시면 Freundlich 모델은 low를 제외하고 0.9가 채 되지도 못하며 low 또한 0.92로 정확하다 볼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랭뮤어 모델에서는 결정계수의 값이 모두 1에 가깝고 흡착 용량 또한 실험값과 근접하여 halloysite의 methylene blue 흡착은 화학적 흡착에 기인했다고 판단됩니다. 전 슬라이드의 인자들로 등온 흡착식을 이용하여 랑뮤어 모델링을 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pH에 따라 흡착능이 변화하기 때문에 pH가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 실험해 보았습니다. 기존 etching halloysite와 low 증류수에 놓고 가열한 후 pH를 조정한 DH, 증류수에 녹여 pH를 조정한 D, 이렇게 세 종으로 비교하였습니다. 모든 흡착제의 methylene blue 제거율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DH와 D가 더 높은 pH였음에도 불구하고 etching이 35%의 제거율로 가장 높았으며 기존 low를 pH 보정해 주어도 3% 정도의 미미한 제거율 향상이 있었습니다. 추가로 같은 양이온성 염료인 malachite green과 crystal violet 또한 흡착 실험을 하였을 때 육안으로만 보아도 etching한 튜브가 투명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etching을 통한 halloysite nanotube 표면 개질로 methylene blue 흡착능이 약 1.7배 향상되었습니다. Halloysite nanotube의 methylene 흡착은 결정계수가 높고 실제 흡착량에 근접한 값이 산출된 랑뮤어 모델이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methylene blue와 같이 양이온성 염료인 malachite green, crystal violet으로 흡착 실험한 결과 마찬가지로 산 etching 후 흡착력이 증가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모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